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기도지사의 김동연이하고 김은혜하고 같이 하는데 1번만 계속 돌아가는 거 보십시오. 1번 쪽으로만 말이죠. 이럴 수가 있나요? 이럴 수가 있나요? 정말로 이게 빼박 증거가 아니고 뭡니까? 예. 부정선거야말로 진짜 내란죄이다. 부정선거야말로 진짜 내란죄이다. 이렇게 빼박 영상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부정을 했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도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방금 이런 내용을 보셨죠? 예, 이게 완전히 이제 빼박 영상인 것입니다. 이게 경기도지사 김동연과 김은혜가 하는데 김동연 쪽에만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런 그 빼박 부정선거 영상입니다. 예, 이렇게 부정선거가 되는데도 전부 1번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자개표기로 이렇게 그 전자개표기 안에다가 프로그램에 입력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것을 바로 잡지 않으면은 우리 내 신성한 한 표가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예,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번 부정선거에 대한 것은 바로 잡아 나가야 됩니다. 저쪽 아이들이 전부 한 덩어리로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한 덩어리로 뭉쳐가지고 지금 현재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애국 국민이 최대한 나서서 이제 백병전으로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백병전으로. 백병전으로 싸워야만이, 백병적으로 싸워야만이 되기 때문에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들은 뭐 속전속결로 빨리 하려고 할 것입니다. 예, 전부 다 지금 현재 뭐 심우정이도 지금 현재 한동훈 쪽에 뭐 섰다는 얘기도 있고 확인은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방금 국방부에서 속보가 떴는데 국가통수권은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지금 현재 국방부에서 속보로 떴습니다. 지금 이제 악의 세력과 더불어서 죽느냐 사느냐 이 싸움입니다. 예, 목숨 걸고 죽느냐 사느냐 싸우는 겁니다. 예, 방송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